아, 곧, 곧 크리스마스구나. 갑자기 뭔가 이 노래 들으니까 크리스마스가 약간 조금씩 실감되는 것 같기도 하고. 님들 크리스마스가 일주일도 안 남았네요. 어차피 혼자 집에 있을 거 아니야? <laughs> 뭐 딜교 시도하는 거냐? 아, 뭐 한번 해보자는 거야? 아, 그래? 어, 나도야. 어. 어차피 여기 여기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 다 내가 볼 때 소바 드론이랑 보낼 것 같아.
짠짠 스윙.
Hi 민트님.
안녕하세요. 왜 갑자기 왜 민트님이라고 하세요?
어쩌라고요? <laughs> 민트님 혹시 제가 궁금한 거 있는데 이제 곧 크리스마스가 일주일도 안 남았거든요.
네네.
혹시 크리스마스 때 뭐 하시나요?
아, 저는요.
당연히 뭐 집에서 솔로 크리스마스 보내시겠지만.
아, 저는 이제 딱 어?
민트는 딱 봐도 집에 있을 것 같긴 해요. 예. 저도 이제 집에 있을 거니까 예, 우리 서로 방송이나 키고 예, 게임이나 하죠. 오케이.
One enemy remaining.
오. 그렇지. 야, 민트야 이거 혹시 딱 뽑는 거 어떻게 생각해?
<laughs> 호호호하하.
짝갑에 딱.
으흐흐. 으하하. 저 아닌 것 같아.
아, 아. 민트가 아니라 할 땐 해야 돼요. 바로 딱 뽑을게.
오케이. 뭐야?
오, 골, 골. Two mid. 오! 와, 저 뭐냐? 자, mid 땀 먹어줘. 자, 민트야 mid 땀 먹어줘.
윽, 삼라오퍼 경쟁에서 적팀으로 제일 만나기 싫은 일순위.
<laughs> 나야. 난 보여주지. 바로 빠세. 어, 잠깐. 어. 그렇지?
아, 잠시만. 뭐 오퍼 저기 담당이야?
I hate to say it, but probably best to
<laughs>
아니, 내 자리인데.
아, 쉬워.
뭔 소리야?
뭔 소리야?
애기 애기.
애기, 야, 유부남 있다 저기.
유부남이었어?
유부남 있네. 와.
Enemy kill. Night night.
Three.
One spawn.
One enemy remaining.
아, 아,
첫판 너무 수근하다.
Match found.
브릿지 할 거예요.
저랑 합을 그럼 맞춰보죠, 니마?
싫은데요? 제가 왜요?
<laughs> 어제 어제 어떤 분이 말씀하신 그 말이 떠오르네요.
싫은데요?
엊그제 여자 춘춘이다. 진짜 너 여자 춘춘 다 됐다.
음.
좋다 민트야.
네, nice. 아니요.
<laughs>
Hey, 로프 밀어, 로프 밀어. 하나, 둘, 셋.
뺑까, 뺑까. 나 같은.
I must wait a moment. Goodbye.
오오.
One enemy
오오오. 오.
핑 어디다 까야 돼?
앞대라 까. 그렇지. 까 까 까 까 까 까.
오, 오, 오.
Our spike carrier is killed.
Spike down A.
어.
Last player standing.
난 잘했어, 난 잘했어, 난 잘했어.
어딘데?
로프였어.
<laughs>
와, 이 내, 내가 너무 잘했는데?
진짜.
어, 어떡해. 나 왜 이렇게 잘해?
아, 나 중, 난, 난 중요할, 난 중요할, 나 중요할 때 해.
안 물어봤. 안, 안, 안 물어봤네요.
중요할 때 해.
안 물어봤어요. 아, 삥! 셀프 삥.
See ya.
Nice.
Three.
Found you. One enemy remaining.
쉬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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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워.
아, 너무 잘하잖아 이거.
아, 너무 쉬워. 딱 게임이.
빙 너무 잘 들어가지 않아요?
뭐 까긴 깠니?
이 하프 가보자고요.
진짜 소바니까 나 하나 좀 사주라.
뭔 소리지?
뭐지?
와, 아니 오멘.
무슨 사람 있어?
오멘 상? 좋다 너 지금. 아, 쇼셋. 오케이 좋다. 오케이 좋다.
아니 왜 나오는데?
잡고 싶으니까 나왔겠지. 사이트 필. 사이퍼 필이야.
One enemy remaining.
Heaven 티비 heaven.
Last player standing.
안 있네.
오케이.
어떡하냐?
혹시 오메나 진짜 염치 없지만 이것도
Need a drop.
아니 설마.
Thanks.
아!
그래도 기본건.
오멘사?
뭐야 오멘?
아, 어, 나 필이야. 어우, mid link.
Down mid.
쇼쇼쇼. 아, 아 민트야.
에이,
One enemy.
그렇지. 야, 망상?
사이트 하나. 야, 사이퍼 몰라. 오멘은 사이트고.
One enemy remaining.
얘 사이트야.
리콘 있냐?
아니 아니 없어.
오케이.
Face your fear!
오케이 좋습니다. 하나 더 하나 더.
아, 어.
사이트 사이트
Spike planted.
안녕하세요. 사이트.
Last player standing.
아, 거기라 under.
One enemy remaining.
Under 조심. 텔 탔거든.
어?
아,
소리.
아이 내가 왜 이렇게
My ult's ready. Night night.
와, 나 진짜 불독 신인가? 불신이다. 이건 불신이 깃들었다.
몇
불독 이렇게 했으니까 좀
불신 가득. 불신 가득 불신 가득. 에이 세 명 에이 세 명 에이 세 명. 피아노 피아노.
뭐하냐?
뭐지?
<laughs> 뭐야?
오, 지나왔어.
지나왔어 얘. 와!
Last player standing.
어. 까비 티비.
아니 이게 되네?
Our spike carrier is killed.
Spike down A.
Three.
먹고 와봐.
I have the spike.
One enemy remaining.
My ult's ready. Blocking sight.
아!
Last player standing.
팔십. 아!
아, 솔직히 이거 이거 추준이 잘못이죠. 그 왜, 왜, 그 쇼, 쇼, 왜 혼자 있어요?
어? 내 잘-
이, 그거 솔직히 쇼문 닫고 같이 했으면 됐는데 왜 굳이 일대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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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움을 해가지고.
내 잘- 내 잘못- 나 네 명 잡았는데? 나 다 이겼는데 일 대 일?
아니야 아니야. 껌이나. 에이스.
나야.
저 찍었어요.
Duck. Blocking sight.
One enemy remaining.
뭐야,
T라인 T라인.
안 되지. 깨져. 아 진짜.
여기 나왔다.
진짜 김민철.
아, 이, 여기다 여기다. 나 알았어.
Oops.
아, 티비.
I know exactly where.
아, 아, 어, 저기구나. 필이냐? 오케이. 제트가 mid를 나오는 거 조심. 케이오 뺑 받으면서 mid 나올 수도 있겠다.
Main main.
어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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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그렇지.
Nice.
쉽다 쉬워. 정말로 이상해요. 좋아요. 구독. Please.